안녕하세요, 네스트스토어입니다. 오늘은 스웨트셔츠 하면 가장 많이 떠올리는 브랜드 러셀 애슬레틱과 챔피온 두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십 세기 초반 운동선수들은 추운 계절 보온을 위해 울로 된 니트 스웨터를 착용했었습니다. 하지만 울로 된 스웨터는 세탁 후에 사이즈 변형이 심했고 건조하는 데에 오랜 시간이 걸리며 까슬까슬한 질감 때문에 가려운 문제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앨라배마 대학교의 미식축구 선수였던 벤자민 러셀 주니어가 가렵고 불편했던 스웨터를 편하고 실용적이게 만들고 싶다는 아이디어가 떠올라 여성 및 아동용 니트 스웨터 공장을 운영하던 아버지에게 이 아이디어를 전달하며 면 소재를 활용한 운동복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그렇게 그가 개발한 스웨트셔츠는 편하며 기능성이 좋았고 착용했던 선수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이를 계기로 러셀은 스웨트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러셀 애슬레틱이라는 회사를 만들게 되며 본격적으로 스웨트셔츠를 생산하게 되었습니다.